자, 팔십칠 번 봐볼게요. 등차 수열에 대해서 일 번식과 이 번식 두 개의 식이 주어졌을 때 처음으로 음이 되는 항번호 K의 최소값은 이걸 구하라는 거죠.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에이엔이라고 하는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, 등차 수열 일반항 에이엔은 첫째 항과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공차 d니까 첫째 항과 공차만 알면 모든 항을 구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모든 항을 또 A와 D로 표현할 수 있죠. 근데 우리가 선생님이 개념 강의에서 강조했던 건 뭐냐면 구조를 이용하면 빨리 풀 수 있다는 거였어요. 일 번식과 이 번식 두 개가 주어졌고 그럼 연립하면 당연히 에이디를 알 수 있는데 구조를 이용해서 좀 빨리 풀어볼까요? 자, 일 번 에이원이 에이삼 더하기 팔이다. 근데 우리가 구조를 이용하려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로 표현해야 되지. 그래서 팔 이 항 에이원 이 항 할게요. 마이너스 팔은 에이삼 빼기 에이원. 자, 에이삼 빼기 에이원이 뭐예요? 세 칸, 아, 삼 빼기 일이니까 두 칸 차이죠? 그럼 이디예요. 아, 그럼 이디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약분하면 d는 얼마? 마이너스 사다. 이게 첫 번째. 자, 이제 두 번째 식을 봤더니, 아, 세상에 구조를 이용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지만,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 아, 에이포에다가 A 플러스 삼 디, 에이육에다가 A 플러스 오 디 대입해서 A를 구해도 되고, 아니면 굳이 구조를 이용하게끔 얘를 바꾸면 이렇게 바꿔도 돼요. 이 배, 아, 이 에이 포 빼기 삼 에이 육은 마이너스 삼 에이 육은 이 에이 육 빼기 에이 육, 이게 삼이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얘는 이로 묶으면 에이 포 빼기 에이 육이고 얘는 마이너스 에이 육은 삼이에요. 이건 또 뭐냐면 얘들아 얘들아 여기서 잠깐 봐봐. 에이 육 빼기 에이 사가 무조건 뒤, 뒤에 거 빼기 앞에 거여야 돼요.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하면 지금 육 빼기 사 두 칸 차이니까 이디잖아. 그럼 얘는 뭐냐면 이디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마이너스 이디예요. 그럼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디 하면 얼마? 마이너스 사 디. 나머지 적을게요. 마이너스 에이 육은 삼. D는 또 얼마? D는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, 사, 십육 빼기 에이 육은 삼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, 뭐 구하고 싶은 건 아닌데 일단 <laughs> 에이 육은 십육 빼기 삼이 십삼이라고 구했잖아요. 자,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게 음이 되는 첫 항을 구할 건데 공차가 마이너스 사라는 것과 특정 항 아무거나 구했어요. 그럼 봐봐. 에이 육이 십삼이다. 그럼 에이 칠은 얼마야? 여기다 공차를 더하게 되면 공차가 마이너스 사니까 이걸 더하게 되면 구. 그럼 에이 팔은 또 공차 마이너스 사를 더하게 되면 오. 점점 줄어들지? 언제 음수 나오겠다. 에이 구는 사 빼면 일. 에이 십은 사 빼면 마이너스 삼. 아, 열 번째에서 처음으로 음안이, 음수인 항이 나왔으니까 K의 최소값은 얼마다? K의 최소값은 십이다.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 아니 선생님, 이거는 육부터 에이 십 번까지 얼마 나열을 안 했으니까 괜찮지만 많이 나열해야 되면 어떻게 하나요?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좀 일반적인 풀이로 풀어보게 되면 봐봐, 우리가 에이육이 십삼이라는 거 구했잖아. 그리고 어, D가 마이너스 사라는 걸 구했잖아. 그치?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어, 일반항 에이케이를 사실 구해도 돼요. 에이육은 첫째 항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오 곱하기 D. 아, 이거네. 이게 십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십을 넘긴 플러스 이십이 돼서 삼십삼. 이게 첫째 항이에요. 그럼 내가 일반적으로 구하는 에이엔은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공차 D 이건데 이게 언제 처음으로 영이 아니 되겠느냐라고 하는 최소값 K 구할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사를 삼십삼에 더하면 삼십칠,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사엔이 영보다 작다니까 사엔은 뭐보다 크다? 삼십칠보다 크다. 양변을 사로 나누면 사분의 삼십칠보다 n이 큰데 이거는 사, 구, 삼십육, 구 점 얼마 얼마 구 점 얼마 얼마보다 큰 최소의 n은 얼마? 십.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아, 따라서 자연수 k의 최소값은 십. 이렇게 구할 수 있다.